메디드면은 Medieval Desire 얘기하. 오오오오오? 어? 응? 어? 에? 흠. 맛있다. 엄마 안녕하세요. 윤님 어서오세요. 자, 내 놈의 뿔을 보여라. 반대뿔이 뿔 속에 묻혀서 잘 안 보이는데. 네, 업데이트 됐습니다. 다이아! 그렇지! 265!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 뿔 참 참하네, 이놈 참. 뿔 실하게 생겼네. Damn it! 아이, 좋아. 지금 스폰이 뭔가 좀 이상해가지고 테스트해보고 있는데 다이아 하나 건진 것 같네요. 시간을 변경하면은 껐다 켜야겠는데? 딱 1점 높게 나왔다. 딱 1점 높게 나왔다. 사실 지금 우리는 모두가 허상을 쫓고 있는 거임. <clears throat> 그원은 없음. 선택받은 소수의 자들만 잡을 수 있는 거라 우리는 아직 그원의 간택을 받지 못해서 그원을 못 잡는 거예요. 우리는 아직 그원의 간택을 못 받은 거거든요. 그원의 간택을 받아야 됨. 야, 너네 다이아가 그치? <laughs> 혹시 했는데 진짜 다이아 나왔네, 미친. <laughs> 혹시 했는데 진짜 다이아 나오네. 와, 씨, 어이가 없네. Spanish ibex가 ibex 애들 중에 다이아 rating이 제일 낮거든요. 다이아 왔나? 왔나 왔나? 얘네 왔나? 다이아 왔나? 오케이 오케이. 저 무리에 다이아가 있었어. 왔다. 왔다. 다이아 뒤에 이상한 애도 있긴 한데.
왔다 왔다. 가자. 저것도. 일단 뿔 합격. 뿔 합격. 자하! 270! 그치? 이게 그냥 이게 다이아지. 이게 다이아 뿔이지 그냥. 짝뿔 다이아. 270. 짝뿔 다이아 그냥. 이거지 이거. 이게 다이아지 그냥. Rating 높게 딱 나와가지고. 오른쪽 자리는 아직 안 왔네. 내려오고 있다. 하... 또 골드야? 또 골드야? 뿔의 상태를 보아하니 네 놈은 골드의 상위로구나. 네가 다이아가 나오면 어떡해? 롤하러 갈라 그랬는데. 쓰레 같은 게임 진짜 왜 이딴 게 다이아가 나오고 지랄이야 이씨. 별. 하, 저건 또 뭐냐. 39.40 다이아. 나 뭔가 원하는 건 안 나오지만 다른 것들이 나오네. 다이아를 3마리나 드신 건가? 일단 까마귀 한 마리, 일반 오리, 좀 특이한 색이라면 블론드 얘기하시는 건가? 오! 따시! 뚜! 따! 저거 근데 태생 골드 잘 나오는 뿔이잖아! 아, 짱난다. 저거 왠지 최하 rating 240으로 골드 나올 것 같아.
아, 저건 또 확인하러 가야겠네요. 저기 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일단은 스스로 감정 뿔을 봐보자. 메인 프레임 두껍고, 아, 이건 다이아겠다. 갈라짐 많고 잔가지들 있고, 이건 다이아겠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탑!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유후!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뿔이기는 하지만 다이아는 다이아다. 이 뿔은 이렇게 봐야 이뻐요. 그나마 이렇게 봐야 이뻐. 세이브. 너잼! 나는 쿨잼. 요번 맵에는 무기가 뭐가 포함이 되려나? 악어가 메인 동물이니까 악어 잡을 수 있는 총이 추가가 되겠지. 악어 클래스는 9클래스일려나? 악어는 몇 클래스일려나? 아이구야. 몇 메다냐? 저건 다이아일 것 같은데. 내가 좋아하는 부리로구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너는 뿔이 다이아 같긴 하다. 아니야, 잠깐만. 밑에가 얇아. 밑에 뿔이 좀 얇아. 아닌가, 두껍나? 제발 탑! 그렇지! 딱 점 다이아다. 어후. 다행이다. 메인 빔이 좀 얇아가지고 불안불안했다. 아. 레드디어는 요각도가 가장 이쁘지. 레드디어 다이아만 오후지게 생기겠네. 라랄랄라랄랄라랄랄라랄랄라. 오리가 넘쳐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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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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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잡았다! <laughs> 그치? 아, hunting pressure 깔끔하게 다 빨아먹었네. 자연 오리 농장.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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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나 이럴 때가 가장 좋아. <laughs> 찐텐으로 기분 좋다. 아, 너무 기분 좋아. <laughs> 이게 왜 다이아가 있냐? 아, 잠깐만. 아, 너무 좋은데? 아, 역시 다이아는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해야 돼. 괜찮아. 나는 밤고구마님 덕분에 알비노 퓨마 다이아와 멜라 그레이울프 다이아를 먹었으니까. 괜찮아. 오, 감사합니다. 오늘은 날이구나, 날이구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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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그렇지. 야, 역시 페르난도. 아, 고맙다, 페르난도. 아, 역시 페르난도는 날 배신하지 않아. 첫 발도 그래도 패 맞았었네. 역시 페르난도. 깔끔했다. 모신 탄이 M1 소프트 탄이랑 위력 비슷비슷하기는 해요. 근데 측면으로만 쏴야 되니까 제가 잘 안 쓰는 거지. 아, 다이아 안 나올 것 같은 뿔인데 저거. 이거 뭐 페르난도 미쳤다니까? 근데 저거 다이아 잘 안 나오는 뿔이잖아. 아니 근데 저거는 다이아 나올 법한 뿔이긴 한데 rating이 좀 낮긴 하다. 뚫렸니? 뚫렸네? 뭐래, 그원 있는 사람이. 난 그원이 없으니까. 이거 골될 것 같은데. 뿔 좀 봐보자. 아, 애매한데. 메인 프레임 두껍기는 하고 다이아 나올 것 같긴 한데 앞뿔이 좀 짧고. 탑! 야, 나왔다. 아유, 다행이다. 다행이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이 뿔은 사진을 무조건 이렇게 찍어야 돼. 아, 진짜 트로피샷 줘.
트로피샷 줘. 구레전돌인데? 불이? 아이고야, 고맙습니다. 이 뿔은 나에게 배신을 때린 적이 없어. <clears throat> 마, 나올 때 옆에 있는 이런 풀 좀, 뿔에다가 이렇게 대충 이렇게 휘 감고 그냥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하듯이, 왼쪽 뿔에 이거 감고 오른쪽 뿔에 이거 하나 싹 감아가지고 10으로 나오면 되잖아. 하, 그렇지. 164 다이아몬드. 깔끔하지. 맥스 몸무게 240kg. 아, 뿔이 너무 커서 한쪽에 안 담기네 잘. 아, 그거는 왜 안 나오냐고요? 제가 운이 더럽게 없어서 그래요. 제가 운이 더럽게 없어서.